마을 편의점에서 생태공원을 지나 조금만 걸으면 우리가 지낼 숙소가 나와요. 뚜뚜키즈풀빌라&글램핑. 우리 가족은 봄맞이 여행을 갔어요. 그런데 갑자기 찾아온 꽃샘추위 때문에 겨울옷을 챙겨가야 했어요. 지난 겨울 추위에 집에서만 보내던 아이들이 안쓰러웠는데 이곳은 펜션 안에 산책할 곳이 참 많아 좋아요. 이곳에서 기르는 토끼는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. 아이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우리가 보낼 키즈풀빌라 B동. 거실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놀이터. 막내는 신이 났어요. 놀이터 구석에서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여행 오픈식을 했어요. 그리고 따뜻한 수영장. 밖은 춥지만 온수 수영장이라 마음껏 놀 수 있었어요. 주방과 거실에서 수영장 안을 볼 수 있고 아이들을 위한 수영장이라 깊지 않아 안전해요. 저녁에 할 바비큐 파티를 위해 남편과 함께 음식을 준비했어요. 현관 앞에 개인 바비큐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서 우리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좋아요. 늦은 밤 장작불 앞에 모여 따뜻한 시간을 보냈어요. 작은 불꽃놀이지만 아이들은 신이 나서 펜션 마당을 뛰어다녔어요. 은은한 숯불에 구워 먹는 머시멜로. 오늘 밤은 행복한 밤이에요. 이곳의 옛 이름은 오나르였대요. 오나르란 라틴어로 운명적인 사랑이란 뜻이래요. 자, 운명적인 우리 가족의 사랑 여행. The end.